설마 고장?
안녕하세요. 씨눌레 시골 스튜디오 쿨마마입니다. 네, 팔레트로 이렇게 담장을 한다고 하는데 아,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칠십오 개의 팔레트를 이제 내려놓고 아, 할 일이 많네요. 오일스텐 발라야 되고 어쨌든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.
설마 고장?
제대로 꽂혔네요. 화이팅! 네, 이 주에 걸쳐 조금 완성이 되어 가네요. 네, 여기가 대문자리고요. 네, 담장의 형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
예!
아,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. 네, 이제 이거를 저기 주변으로 뺑 두르려고 하는데요. 네, 또 다음 과정을 찍겠습니다. 네, 작년 십일월에 시작한 울타리를 이제 조금씩 완성해 가고 있습니다. 네, 우여곡절이 많았는데요. 참 혼자 열심히 <laughs> 열일하고 계시는 우리 남편님, 네, 고생 많으시고요. 어, 네, 백 퍼센트 저는 만족합니다. 네, 이제 여기 고정을 하고 나면 여기 밭 쪽으로도 이렇게 좀 연결을 할 거거든요. 팔십 퍼센트 완성이 되는 것 같고 이제 오일 스텐을 바를 예정입니다. 사실 이 나무 느낌도 괜찮은데 이게 썩는다 그래요. 그래서 관리를 좀 해주려면 네, 오일 스텐을 여러 번 발라야 한다 그래서 한 두세 번 바르면 되지 않을까요? 네, 흰색 오일 스텐은 십일월부터 대기 중입니다. 네, 이제 장시간 프로젝트 울타리 만들기 마무리 하겠습니다.